안녕하세요. 보건요정 나니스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소화계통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배울 보조 소화계통은 소화관의 일부는 아니지만 소화 과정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요. 간, 담낭, 담도, 췌장에 대한 의학용어와 기능들을 알아볼게요. 우리는 간과 담낭의 기능을 잘 정리해야 합니다. 간은 의학용어로 liver라고 하고 담낭은 gallbladder라고 합니다. 우리가 아는 간의 대표적인 기능은 해독작용이 있습니다. 또 소화작용을 돕는 담즙을 생성합니다. 간에서 생성된 담즙은 담낭에 저장이 됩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간은 담즙을 생성하고 담낭은 담즙을 저장한다입니다. 이 두 가지 기능이 시험에 잘 출제가 되니 구분해서 확실하게 알아두세요. 자, 그럼 간에서 생성된 담즙의 이동 순서를 보겠습니다. 담즙은 의학용어로 bile이라고 합니다. 간에서는 담즙을 생성합니다. 담즙들은 길다란 관을 통해서 이동을 하게 되는데 담즙이 이동하는 관을 우리는 담관이라고 합니다. 담관은 의학용어로 bile duct라고 해요. Bile은 담즙, 덕트가 관, 하나의 관을 말하고 이 담관은 담즙이 이동하는 관이다. 어디로 이동을 하냐면 이 부분이 담낭이고 이 담낭에 저장을 하게 됩니다. 담낭에 저장되어 있던 담즙들은 다시 총담관을 통해 이동을 해서 십이지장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총담관은 common bile duct라고 합니다. Common bile duct는 줄여서 씨비디라고도 합니다. 씨비디. C는 common의 C, B는 bile, D는 duct, 줄여서 씨비디라고도 합니다. 총담관에서 추가적으로 알아야 되는 것은 Oddi sphincter입니다. Oddi sphincter는 총담관, 즉 씨비디에 있는 조임근입니다. 담즙은 bile이라고 하고 이 담즙은 간에서 생성이 된다. 이 생성된 담즙은 담관을 통해 내려가게 되고 이 담관을 통해서 담낭으로 이동을 해서 담낭에 저장이 된다. 이 저장된 담낭들은 총담관 씨비디를 통해 십이지장으로 내려가게 된다. Oddi sphincter는 씨비디 총담관의 조임근이다 까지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췌장 pancreas입니다. 췌장에서 기억해야 되는 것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췌장에서 분비되는 주요 효소. 두 번째로 췌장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을 알고 계셔야 돼요. 주요 효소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밀라제, lipase가 있습니다. 아밀라제는 전분을 분해합니다. Lipase는 지방을 분해합니다. 즉, 아밀라제는 전분을 소화시키고 lipase는 지방을 소화시킵니다. 췌장에서 생성하는 호르몬은 바로 인슐린이 되겠습니다. 인슐린은 당뇨 배울 때 다시 한번 자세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췌장은 pancreas라고 하고 췌장에서 분비되는 주요 효소로는 아밀라제랑 lipase가 있는데 아밀라제는 전분을 소화시키고 lipase는 지방을 분해한다. 그리고 췌장에서 생성되는 호르몬은 인슐린이다 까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진단 용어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 hepatitis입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 간은 liver라고 학습을 했어요. 진단 용어나 수술 용어를 말할 때는 어, 주로 hepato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hepato는 간이라는 뜻이고요. itis는 염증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hepatitis는 간에 생기는 염증, 간에 생기는 염증을 통틀어서 일컫는 말입니다. 위염처럼 두 가지로 나뉠 수 있는데 급성과 만성으로 나뉩니다. 급성은 acute라고 배웠었고요. 만성은 chronic이라고 배웠습니다. 간염은 육 개월을 기준으로 육 개월 이상 지속을 하면 만성에 해당이 되고요. 육 개월 이상 지속하지 못하는 경우는 급성입니다. Acute hepatitis, 급성 간염, chronic hepatitis, 만성 간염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단어는 liver cirrhosis입니다. 자, 우리가 liver는 간이라는 것을 알았고요. 여기서 cirrhosis는 경화증이라는 뜻이에요. 경화증이라고 하는 것은 단단하고 딱딱해지면서 굳어지는 현상을 뜻해요. Liver cirrhosis라고 하면은 간경화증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단어는 fatty liver입니다. Fatty는 우리 지방이라는 뜻이고요. Liver는 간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fatty liver 하면 지방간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 단어는 hepatomegaly예요. Hepato는 간, megaly는 거대해지는 거예요. 커지는 것, 즉 비대증을 뜻합니다. 그래서 hepatomegaly 하면은 간이 정상보다 크게 된 상태를 뜻해요. 다음으로는 간과 관련된 질환 중에 하나인 황달입니다. 황달은 jaundice라고 해요. 이 황달이 생기는 이유는 빌리루빈의 농도 상승으로 일어난다. 알아두시고요. 다음은 hepatoma입니다. 암을 뜻하는 용어로 cancer를 사용하기도 하는데 이 oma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Oma는 종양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hepato 간, oma 종양이 돼서 간에 있는 악성 종양, 간세포에서 기원하는 악성 종양이란 뜻의 간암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정리한 단어들은 hepatitis, 간염, liver cirrhosis, 간경화증, fatty liver, 지방간, Hepatomegaly, 간 비대, jaundice, 황달, hepatoma, 간암이었습니다. 다음 단어는 cholelith입니다. 의학용어에서 lith라는 단어가 나오면 돌이라는 뜻이에요. 즉 stone. 이 chole는 담관이라는 뜻입니다. 담관은 간에서 생성된 담즙이 이동하는 관이라고 했어요. 이 관에 딱딱한 돌처럼 단단한 물질이 들어있는 질환이에요. Cholelith 하면은 담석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 우리 lithiasis 하면은요, 결석증이에요. Lith가 돌이라는 뜻이라고 했죠. 결석증이 생겼는데 어디에 생겼나 봤더니 choledocho에 생겼대요. Choledocho는 총담관입니다. 우리 총담관은 common bile duct였죠. 이 choledolithiasis는 CBD stone이라고도 합니다. 우리 씨비디는 common bile duct의 줄임말이었습니다. 그래서 총담관에 생긴 결석증을 choledocholithiasis라고 합니다. 자, 마지막 단어는요, gallbladder cancer입니다. Gallbladder 하면은 담낭이었어요. 담낭에 생기는 cancer, 암입니다. Gallbladder, 우리가 아까 담낭에서 기억해야 되는 것은 간에서 생성된 담즙을 저장한다 였습니다. 이 담낭에 생기는 악성 종양을 우리는 담낭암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cholelith 하면 담석, choledocholithiasis 하면 총담관 결석증, 같은 말로 씨비디 stone이 있다. 고 담낭에 생기는 악성 종양은 gallbladder, 담낭암이 되겠습니다. 췌장은 pancreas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이 pancreas에 염증이 생긴 건 췌장염이 되겠습니다. Pancreas 췌장, itis 염증. 끊어서 읽어보면 pancreas 췌장, lithiasis 하면은 결석증이었습니다. 돌처럼 딱딱한 물질이 생기긴 했는데 어디에 생겼나 봤더니 췌장에 생긴 거예요. 그래서 췌장 결석증이 되겠습니다. 췌장암은 우리 pancreatic cancer라고 하고요. Pancreas 하면 췌장, cancer 하면은 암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pancreatic cancer 하면 췌장암. 마지막으로 보조 소화기계의 수술 용어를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hepato 하면은 간이었고요. Raphy라고 하는 것은 봉합술입니다. Raphy라는 단어가 나오면요, 봉합술이라는 뜻이고요. 봉합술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꿰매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상처 부위를 꿰맨다든지 수술을 위해 절개했던 부위를 꼬맨다, 즉 봉합한다 라는 뜻의 raphy가 되겠습니다. Hepatorrhaphy 하면은 관봉합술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pancreatectomy입니다.
우리 pancreas는 췌장이라는 것을 알았고요. 이 췌장은 췌장인데 ectomy를 시행했대요. Ectomy는 절제, 즉 췌장에 문제가 있어서 그 췌장의 일부분을 잘라서 떼어낸 것을 절제라고 합니다. Pancreatectomy 하면은 췌장 절제가 되겠습니다. Whipple operation은 췌장암, 즉 pancreatic cancer일 때 시행하는 수술이다 까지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hepatorrhaphy는 간 봉합술이다. 이 봉합술이라는 것은 꿰매는 것을 뜻한다. 그리고 pancreatectomy 하면은 췌장을 절제하는 수술이고 Whipple operation은 췌장암 수술이다 라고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